안녕하세요, 꾸꾸 구독자 여러분들, 닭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너만 모르는 TMI 열다섯 가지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가자! 일. 브이아이피 상자를 개방해도 브이아이피를 업하면 한 번 더 개방 가능하다. 이. 건물 연구 누르기 전에 부적을 먹은 상태여야 효과가 적용된다. 부적을 먹고 돌아오는 길에 죽으면 더 빨리 복귀한다. 사. 연구를 완료해도 신비의 상인은 나타나지 않는다. 오. 훈련 건물 레벨이 올라갈 때 능력치 보너스가 붙는다. 육. 아카데미 레벨이 오르면 연구 속도가 빨라진다. 칠. 안개를 제거할 때 멀리 정찰하면 빠르다. 일일 퀘스트 건설 퀘스트는 장식에서 도로를 건설하면 완료된다. 구. 일일 활동 목표를 백 다 채웠을 때 다음날에 완료를 누르면 다음날로 적용된다. 십. 집결이 꽉 찼을 때 전투 중 집결 부대에 피가 빠지면 합류 가능하다. 십일. 정찰병 구름 탐색 후 바로 구름에 가까운 동굴을 탐사시키면 동굴에 갔다가 안개를 거두러 간다. 십이. 성을 길게 누르면 부대 뽑기가 가능하다. 십삼. 자신 연맹 내 자원 채집 시 더 빠르게 채집한다. 십사. 자신 연맹 내 자원 채집 시 일정 연맹 자원을 획득한다. 십오. 나무 판때기는 공지사항으로 쓸모있는 정보를 미리 획득 가능하다. 십육. 오늘도 닭은 야만인을 때려잡으러 간다. 열심히 때려잡으러 간다. 열심히 때려 잡는다. 컷! 한 마리 돌아가지 말고. 야만인을 때려잡아 야만인, 야만인을 때려잡아 야만인. 오늘도 야만인을 때려잡아 야만인, 야만인. 이것은 노동요입니다. 노동요. 야만인을 때려잡아. 컷! 이엽. 깔끔했고요. 이렇게 오늘도 닭은 행동력을 녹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로하 이벤트도 같이 하고 있어서 지금 야만인을 잡는 게 매우 좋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백골의 목걸이를 주고 있습니다. 이게 로하의 시험이거든요. 이거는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이렇게 야만을 잡으면 백골의 목걸이를 주는데, 여기 아이템에 보시면 이렇게 백골의 목걸이가 있잖아요. 이거를 개방하면 이런 식으로 로하의 방패와 로하의 장궁을 줍니다. 보셨죠? 그래서 제가 하나 까볼게요. 그냥 아이템 로하의 장궁을 하나 까면 이렇게 근처에서 이렇게 로하가 나타납니다. 이거를 집결로 때려주시면 돼요. 집결로 이렇게 일반 공격 해가지고 이렇게. 아마 일반 공격은 안 될 거예요. 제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편집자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것은 잘라주세요. 아시겠죠? 자, 보너스 십칠. 야만인 로하는 집결 공격밖에 안된다. 이렇게 직접 공격하면 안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안되고 집결 공격만 가능해요. 여기 야만인 보시면 집결 공격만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해서 집결 찍으시면 됩니다. 자, 좋았어. 이렇게 집결 찍으시면 됩니다. 참 쉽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감사드립니다.